아, 우리나라에 센 사람 없나?
야, 뭐 체육관이나 무슨 뭐 로드 FC 뭐 이런데 복싱 클럽.
예? 복싱클럽 있네.
저기 도장 깨기 어때?
가자.
도장 깨야지 이거.
깰 순 있는데.
아, 근데 별거 아니야 얘네.
아이, 깰 수 있지.
아, 진짜야?
아, 그럼. 아이. 안녕하세요.
예.
관장님이세요?
예, 예.
아, 네, 여기 도장 좀 깨러 왔거든요.
아, 그거 힘들 텐데. 그거 괜찮으시겠어요?
아,
아, 진짜 장난하시나 진짜.
제가 주먹이 세거든요. 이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거. 기다리시겠어요?
아, 이거 다칠까봐 이거 걱정되네, 이거.
저희가 걱정됩니다.
119도 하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수건 없다.
되게 약해 보이시는데?
아, 아니, 나 이거 또 다치시면 어떡하나 하고, 나 진짜.
복싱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에?
얼마나 되셨어요? 연식이 얼마 안 되셨으면 저 실력이 좀 안 되실 것 같아가지고. 예?
고!
주먹이 약해요! 어! 아, 이번에 좀 어! 어! 어!
그냥 기절시켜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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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풀러 풀러 풀러.
어!
일어나십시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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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십시오!
아, 예, 시간 얼마나 남았어, 시간.
야, 달려 달려들어. 야, 류근일 달려들어.
아, 네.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Who is next? 7월 13일 대공개.
HOTZIL.
생각 걷지 마. 차분히 마음을 정리해. 행복했으면 좋겠어.